여기는 예산시장입니다. 이제 예산시장에 존맛탱구 리자몽이 있다 그래서 여기 와봤는데, 중요한 건 오늘 랭글러 사고 처음으로 차박 한번 해볼 텐데, 오랜만에 등장한 랭글러 두둥 딱 이렇게 열어주면 지금 짐만 때려박아 놨거든요. 아, 이거 그 집에서 손님들 이제 저기 이제 침대 자리 부족할 때 이거 깔아드리는 건데 굉장히 폭신폭신한데 중요한 건 랭글러랑 사이즈가 맞지 않는다. 제가 약간 이 차박을 급조한 느낌이 있어서 매트는 아쉽게도 랭글러용으로 구하지 못했습니다. 랭글러용으로 구하면 여기 사이즈 딱 맞는데 안타깝게도 거기까지 준비성은 없었다. 제가 J이긴 한데 일할 때만 J지 이런 거는 J가 아니라서. 저기 이제 보따리 막 먹을 거 있는 거, 그리고 수건도둑 편집용 패드, 책상이랑 뭐 기타 수납, 노래를 듣기 위한 스피커, 뭐 릴선 혹시 몰라서 이렇게 다양하게 갖고 왔는데, 중요한 건 여기 잘 수 있을까? 와이프랑 저랑 둘이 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이즈가 안 맞아서 그런데 대충 이렇게 막 감아서 피면 두 명 누울 자리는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한번 야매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누울 건데 짐을 어디다 갖다 놓지? 지금 어두워서 그런데 랭글러는 제법 완벽하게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의 평탄화는 되는 편이라서 이렇게 무식할 정도로 두꺼운 이런 매트를 깔면, 제가 아까 누워봤는데 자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제가 자동차 영상에서 제일 싫어했던 게 차 속에다 갑자기 떡볶이 먹고 그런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제가 <laughs> 그걸 하게 생겼으니까 만약에 난 자동차 영상에서 쓸데없이 이상한 거 먹고 보는 거 싫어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 시간 여기로 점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폐장 직전인데 사람이 겁나 많습니다.
배불러.
여기 막 어묵집도 있고 연돈 볼카츠도 있고, 미원 뭐지? 미원을 파나? 우리 중학교 때 선생님 이름이 미원이었는데. 여기 칼국수인데 마라 칼국수래. 마라 칼국수네. 좀 특이하네. 이런 말 하지 마라. 구슬 아이스크림도 있어. 대형상회. 이건 슈퍼마켓인 것 같아. 가래떡도 팔고.
여기다 쥐포랑 먹태 같은 거 구워주시네.
그럼 G4 렉스턴은 어떻게? 그 뭐지? 애플파이 같은 거 판다는데 수제 사과파이 한 개 2,500원. 11시 12시 오픈이랬는데 거의 한 3, 4시간이면 끝난대. 그리고 뭐 우동 가게도 있고 간식집인데 꽈리, 쪽파. 소세지가 여기구나. 이건 내일 먹어야겠다. 아가 떡빵. 그리고 여기는 국수 파는 데인데 파기름 국수 이게 유명하거든요. 근데 아까 먹어보니까 저거 같아. 짜짜로니? 아니야. 그 조그만한 꼬맹이 있는 거 있잖아, 에세이. 짜파게티 미니 버전. 그리고 닭볶음도 팔고 어서와유라는 카페인데 여기 사과 에이드가 끝내줍니다. 진짜 아삭아삭거리는 사과가 통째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유명한 카스테라인데 그 무슨 생크림도 들어가 있고 사과잼도 들어가 있고, 예산이 또 사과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카스테라에 사과잼을 넣고, 요게 진짜 금방 매진이 된다 그래서 내일은 날 밝자마자 여기부터 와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골목 양조장은 그 막걸리 만드는 데잖아. 그 백종원 아저씨랑 싸웠던 사람. 원래 시련이 있어야지 일어나는 법이지.
그리고 여기 술집에 뭐가 많은데 안타깝게도 제가 술을 한 잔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주운전 논란이 없을 것 같은 유튜버 1위 수건도둑. 주량 맥주 350ml 마시면 그냥 그 자리에서 쓰러짐. 음주 논란 없는 유튜버. 그리고 여기 신양튀김 있거든요. 신양튀김 그 고기 튀김 같은 거 파는데 김말이 있잖아요. 김말이. 김말인데 안에 고기가 들어가 있어. 오, 백종원 아저씨. 그리고 골목골목마다 뭐가 있어요. 뭔가 저 번화가 쪽은 아닌데 군데군데 뭐가 있는 것 같아. 24시 무인 카페. 무인 카페면 뭐가 있나? 약과야?
조금 비싸.
뭔데? 얼마? 2,500원.
다운.
2,100원.
다운.
2,000원.
맞았어.
레이만한 게 2,000원?
조금 조금 당황해서.
먹어보자. 맛있으면 돼, 맛있으면.
비싸서.
맛있으면 인정이야. 처음 먹어보는 맛 인정.
아니, 근데 배불러서 1시간 뒤에 먹을 거야.
그리고 뭐 문방구도 있고 라떼가 뭔데요? 또 있습니다. 아, 이거 그거네. 불량식품이라는 거 파는 데네. 사과당. 저거랑 아까 그 안에 있는 거랑 뭔 차이야? 시나몬이 없고 계피?
그 계피가 없어서 그 계피 싫어하는 사람들도 편안하게 먹을 수 있지.
난 계피 좋아하는데.
난 싫어하는데.
원래 계피의 유혹 몰라? 딸피의 유혹? 그리고 대기업도 진출해 있는데? GS25? 덕산 만두도 있다. 여기 만두가 뒤지게 싸더라고요. 와, 만두 8개 3,000원? 대한민국 물가가 아니다. 거의 한 2000년대 물가 같은데. 요즘 문득 만두가 맛있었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어느 순간부터. 만두는 맛이 없었던 것 같아. 비비고가 최고인 것 같아.
비비고도 요새는 별로 안 좋아하잖아.
K8 하이브리드다. 티구안이다. 헤드램프 저거 들어가 있으면 프레스티지 등급인데. Long body네, 올스페이스. 사람들이 좀 쳐다봐. 그리고 신광 정육점이 있는데 도래창하고 뭐 삼겹살 이런 거 다 파는데 도래창이 진짜 존맛 탱구리 리자몽입니다. 불판 빌려주는 집 있거든요. 저기서 하시면 돼요. 2인에 10,000원이니까 상차림비 10,000원.
응.
그리고 고기가 삼겹살이 두 줄 나오는데 5,900원인가 그래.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 어차피 이 상 자체는 공짜야. 상은 공짜고 그냥 반찬이랑 저런 게 얼마나 들어가냐 그건 것 같아.
아,
부루스 다 빌려주는 거라. 이신복 꽈배기. 도너츠 5개 3,000원. 꽈배기 5개 3,000원. 석쇠불고기랑 옛날 계란찜에서 9,900원.
응.
왜 계란찜 아까 안 해왔어?
안 땡겨서.
내가 땡길 수도 있잖아. 남자 화장실 굉장히 굉장하군.
후기 좀 알려주세요.
화장실이 좀 지나치게 깨끗하다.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깨끗했다. 자, 여기는 진짜 맛있는 닭꼬치래. 진짜 맛있는 닭꼬치.
얼마나 맛있길래.
진짜? 진짜? 진짜로? 진짜? 하지만 문 닫았지요. 어? 열었나? 열었다. 근데 내일 다시 먹어야 될 것 같아.
배불러.
여기 뭐.
다이소 가서 살 게 좀 있어서 다이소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상하게 브이로그가 돼버렸네. 랭글러에 탑승하는 법. 1. 손을 넣어준다. 컴포트 액세스 작동. 문을 열어준다. 요게 좀 불편한 게 문이 텐션이 짱짱하거든요. 그래서 지가 막 닫혀. 그래서 요만큼까지 열어놔야 되는데 그럼 또 다른 차 쳐. 그러니까 살짝 열기가 힘들어. 딱 주차장에서 요만큼 열어야 될 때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 자꾸 잠겨. 그래갖고 요게 좀 불편하다. 딱 걸리는 데가 요만큼 열어야지 걸려요. 여기 사이드 스텝 밟고 여기 잡고 우라차 이렇게 타주면 된다. 부탄가스, 불판, 의자, 랜턴.
이거 걸만한 데 없어?
요거를 걸고 얘를 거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 부속품이 얘인 거잖아.
응.
얘는 지금 이게 안 포함된 거잖아.
이게 근데 이거 걸만한 데는 있어?
이건 천장에 걸면 되지.
아, 조명도 갖고 올게.
되게 얇은 걸로 돼 있네.
이걸 어떻게 고정하는지 모르겠어.
요게 이렇게 생겼으니까 요걸로 걸면 되겠네. 1,000원이면 조회수 250이야. 알겠지? 250 뽑아야 돼 그걸로.
응.
거는 거를 천장에다 걸면 되지 않을까?
응.
이걸 걸쳐야겠지, 여기다가.
아,
여기 좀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 여기 까생인데 고정된다. 됐지? 올려준 다음에 일단 이게 여기서 딱 들어가면 이게 사이즈 때문에 걸려서 안 나와.
음.
한 번만 묶으면 되겠지? 이렇게 묶어주고 나중에 좀 더 좋은 거 찾으면 그걸로 하면 되지 뭐. 이렇게 딱 꼈는데 이렇게 좀 주저앉는단 말이야, 무게 때문에. 그래서 내가 짱짱하게 하려 했던 건데.
버튼이 있어.
어이씨, 왜 이렇게 밝아 이거.
너무 밝아. 그냥 거기 올려놓으면 낫겠네.
그러니까 이러면 되지 않나?
아, 그냥 올려놓으면 되네.
이래 캠핑은 미니멀인가 봐. 좀 밝으니까 뒤집어 놔야겠다.
어.
이러면 되네. 아무튼 예당호에 도착했습니다. 랭글러와 함께. 랭글러 이쁜 것 같아. 여기가 까만색 포인트가 없어서 더 이쁜 것 같아. 저 이거 power top이거든요. 위에 이렇게 오토로 열리는 거. 근데 그거 선택하면 이렇게 body color 따라가는 요 꽁무니가 들어갑니다. 근데 솔직히 저는 스마트 크루즈 때문에 power top을 선택한 건데 천이라서 막 비 오고 그러잖아요. 그 우산 쓰고 비 맞으면 뚝뚝뚝뚝뚝 소리 나죠. 딱 그 소리가 나요, 천장에서. 그러니까 차에 타고 있는 게 아니라 우산 쓰고 있는 것 같은 소리가 나서 비 올 때 그게 살짝 불만이고, 아직 여름이 안 돼서 모르겠는데 여름에도 좀 뜨겁다는데 뭐 이건 놀러 다닐 때 타면 되니까, 뭐 데일리 카로 다른 거 타면 되니까. 지바겐 사고 싶은데 지바겐 살 돈이 없어서 이거 산 건데 그래도 나름 만족하는 중입니다. 예산이라 그런지 사과가 많아. 예당호 출렁다리 출렁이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살짝 출렁거리는데? 아닌가? 기분 탓인가? 야, 근데 진짜 이쁘다. 흔들린 것 같긴 해. 어우, ambient가 죽이네. 저 뭐야?
뭐야? 아, 낚시터.
저 센가치로 모험 그거 아니야? 저기 경비 아저씨 온다. 이제 여기 문 닫나봐. 빨리 가자.
얘 경치가 참 좋다.
네, 뭔가 허접하긴 한데 이렇게 어찌어찌 잘 수 있는 공간은 나왔습니다. 누워보니까 경사는 그렇게 안 심하고 지금 워낙 이거 굉장히 푹신푹신한 거 깔아놔서 자는 데에는 영향 없을 듯 한데 두 명이서 눕기에 괜찮냐? 그렇게 치자면 이쪽 공간을 지금 합해서 요만큼을 손해보기 때문에 살짝 좁아 보일 수는 있는데 그래도 어찌어찌 잠은 잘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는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에 보강할 점은 트렁크 사이즈에 딱 맞는 그 매트를 깔고 짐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필요 없는 거 뭐 테이블, 의자 이런 거 있더라도 조그마한 걸로 갖고 오고 파워 뱅크, 베개, 그리고 여기 에어 매트 덮을 거 그 정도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애초에 지금 테이블은 요거 있거든요. 랭글러 트렁크 테이블이죠. 이거 무타공인데 나중에 원목하기도 좋아서 요걸로 해놨는데 타공되는 친구들보다 요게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무게도 짱짱하게 버티고, 네, 짤막한 후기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평소에 애용하는 방법인데 핸들에다가 이렇게 태블릿 거치해주면 아주 간편하게 편집도 할 수 있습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인기 노블레스. Oh shit, 경찰 떴다. 자기 잡으러 왔어. 나쁜 짓 그만해. 그니까 안에 누가 들어갔나봐. 앉아도 머리가 주먹 한 개가 위로 올라간다. 역시 랭글러, 차박의 랭글러. 이게 팰리세이드도 이렇게 안 되거든요. 모하비도 이렇게 안 되고. 근데 앉았을 때 머리 공간이 이만큼 남는다. 정말 굉장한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좌식을 할 수 있어서 지금 보시면 이 공간 있죠? 여기다가 테이블 같은 거를 그 나무로 짜서 넣는 거 있더라고요. 그걸 해서 여기를 채우면 앉아서 여기다가 뭐 올려놓고 좀 간단하게 뭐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조명 이렇게 달아놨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자석이 있어갖고 얘가 딱 이렇게 붙더라고요. 다행히도. 그래서 이렇게 붙여놓고 이렇게 눌러서 좀 등 바꿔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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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자요.